우리는 흔히 말합니다. 이번 한 번만은 괜찮겠지. 사실을 말하면 손해니까 조금만 숨기자. 그렇게 시작된 거짓말은 처음엔 아주 작고 아주 사소해 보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신뢰는 진실 위에만 세워진다는 사실입니다. 거짓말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의 거짓말은 또 다른 거짓말을 부르고 그 위에 또 다른 거짓말을 덧붙이게 만듭니다. 마치 무너질까 두려워 금이 간 벽에 계속 벽돌을 덧대는 것처럼 말이죠. 겉으로 보기엔 단단해 보이지만 그 안은 이미 비어 있습니다. 신뢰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실이 빠진 신뢰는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모래성에 불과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 안 들켰으니까 괜찮다. 아무도 모르잖아. 하지만 신뢰는 들켰을 때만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거짓말을 한 순간 이미 그 관계 안에서는 보이지 않는 균열이 시작됩니다. 말하는 사람의 태도, 눈빛, 말의 깊이, 행동의 무게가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상대는 정확한 이유를 몰라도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신뢰는 그렇게 조용히 소리 없이 깎여 나갑니다. 진실은 때로 늦게 밝혀질 수 있습니다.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용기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짓말은 언젠가 반드시 드러납니다. 말이 바뀌고 상황이 어긋나고 작은 틈에서 진실이 새어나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보다 거짓말한 게 더 실망이다. 이 말의 의미는 분명합니다. 사람들은 실수보다 속였다는 사실에 더 깊이 상처받는다는 것입니다. 신뢰가 무너지면 아무리 진실을 말해도 믿지 않습니다. 이번엔 진짜야. 이번만큼은 사실이야. 하지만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거짓말로 한번 금이 간 신뢰는 다시 회복하는데 훨씬 더 많은 시간과 진정성이 필요합니다. 어쩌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뢰는 쌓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은 항상 쉽지 않습니다. 손해를 볼 수도 있고 비난을 받을 수도 있고 불편한 순간을 마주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을 선택한 사람은 적어도 자기 자신 앞에서 부끄럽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결국 화려한 말이 아니라 일관된 진실을 말하는 사람을 믿게 됩니다. 신뢰는 재능이 아닙니다. 기술도 아닙니다. 인성의 결과입니다. 거짓말로 쌓은 신뢰는 언젠가 반드시 무너집니다. 하지만 진실로 쌓은 신뢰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단단해집니다. 오늘 조금 불리하더라도, 조금 불편하더라도 진실을 선택하는 용기, 그것이 당신의 인성을 지켜주는 가장 강한 힘입니다.